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능모루연구소 이병현티비입니다. 능모루연구소 이병현티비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는데 벌써 일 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십이만 삼천여 회를 시청해 주신 천백칠십팔 명의 시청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능모루연구소 이병현티비는 토종 농산물을 보존, 보호, 후손에게 계승시키고 외래종 식물인 단풍잎 돼지풀, 가시박, 환선덩굴들을 퇴치하는데 그 목표, 목적을 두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물을 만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관리입니다. 모든 시청자분들께서는 규칙적인 생활로 코로나십구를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가 면장 재직 시 사도 설치로 인한 각종 민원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전국 최초로 기부채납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에서도 기부채납 일제조사 책자를 만들어 마을과 관공서에 배포하고 유치원, 유아원, 초중고등학생 교육을 통해 그 지역에서 함께 같이 잘 살기 위해서 귀중한 땅을 기부채납하신 분들의 숭고한 뜻을 이해하는 그런 마음을 어려서부터 갖게 된다면 조상님들께서 기, 기부채납한 내용을 어려서부터 공부한다면 앞으로 행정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부채납 일제조사서는 그 지역에 어느 분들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신 분이냐 하는 것도 중요하고, 기부채납 부동산 일제조사서에는 단순히 기부채납한 지번, 면적뿐만 아니라 그 당시 마을 이장님, 노인회장님, 남여 새마을 지도자님께서 많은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그분들의 성함과 기부채납 당시 기부채납자 이름과 그 당시 이장, 노인회장, 남여 새마을 지도자를 표기하였고, 발간 당시 이장님, 노인회장님, 남여 새마을 지도자님, 마을 담당 공무원을 함께 표기하여 향후 역사적인 가치도 담았습니다. 팔백삼십칠 필지를 기부채납하신 분과 함께 노력하신 이장님, 노인회장님, 남여 새마을 지도자님들의 성함을 함께 기록함으로써 그 당시 마을을 위하여 많은 일을 헌신적으로 하신 것에 대한 기록으로도 남겨두기 위해서 각각 기부채납 당시와 책자 발간 당시를 각각 기록한 것입니다. 이 자료는 향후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줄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 마을에서 어렵고 힘든 일을 했던 분들을 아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알고 있는 거와 모르고 있는 거는 기록에서 비롯됩니다. 기록을 남겨놓지 않으면은 근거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도 문제가 됩니다. 우리가 시골에 가면은 마음대로 다니는 도로가 있는데 대부분 마을 주민들께서 기부 체납하신 땅들입니다. 그 고마운 뜻을 서로 알고 지내야 합니다. 그러면은 주민들 간의 갈등이 지금보다 훨씬 적어질 걸 확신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책자를 발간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은 전국적으로도 바로 적용해서 도로로 인한 많은 갈등을 즉시 해결하는데 상당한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 영상을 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원장 이병현입니다. 오늘 전국 최초 군내면 기부채납 부동산 일제조사서 책자 발간식 기념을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윤국 포천시장님과 조영춘 포천시의회 의장님께서는 공무상 출장 중으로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염재창 포천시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궁종 포천시 산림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광열 포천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철 기업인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인호 포천일고 교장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임대기 청성초등학교 교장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규영 유암초등학교 교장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한칠 정우식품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맨 뒤에 정덕균 포천버섯개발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기엽 가연웨딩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학 일간경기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신다는 오시는 중이신 것 같습니다. 황수영 지뉴델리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금방 오셨다 아마 가시는 것 같은데. 양상현 유스팜 경기북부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은영 포천매일뉴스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무일 포천신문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인희 이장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섭철 주민자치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두원 방위협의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셨다 가신 것 같습니다. 이관술 새마을협의회 회장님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정은숙 새마을 부녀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이재돈 자연보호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참여연 농업경영인 회장님 참 오신다고 하셨는데 아직 참석하시면 이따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성순 농촌지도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혜원 청소년 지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차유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십이 개 이장님들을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상교 구빌리 이장님 등 이십이 개 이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빠지, 아, 김남, 김남숙 생활개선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빠지신 분 이따가 오시면요, 이따 인사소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영규 체육회장이 참석하셨습니다.
체육회장.
제가 체크하다 보니까요, 체크하다 보니까 동그라미를 안 쳤어요.
그 나중에 박수 많이 받으라 그랬잖아.
왜 최고 중요한 사람을 빠뜨리고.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정면 좌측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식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이병현 면장님으로부터 책자 발간에 대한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군내면장 이병현입니다. 오늘 전국 최초 군내면 기부채납 부동산 일제조사서 책자 발간 기념식을 하기까지 경과를 간략하게 보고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 작년 삼월 일일 부임하여 삼월 이일 취임식을 하고 일주일간 이십오 개 경로당을 방문하여 인사도 드리고 많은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수십 년간 불특정 다수인이 늘 통행하던 차도 통행방해 관련 민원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면 차도 통행 방해 관련 민원을 해결할 수 있을까를 일주일간 고민해서 군내면장 취임 이 주일, 이 주일인 삼월 십팔일 내려온 결론이 군내면 기부채납 부동산 일제 조사를 해서 책자로 만들어 영구 보존 문서로 보존케 하여 그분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후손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고 나눔의 고귀한 뜻을 이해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민 화합 유도와 갈등 해소는 물론 차도 통행 방해 고질 민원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군내면 관내의 마을 안길과 농로길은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십팔 년 말까지 사십육 년간 그 지역 토지 소유자가 포천시에 기부 체납을 하여 도로가 확정되거나 신설되었고 마을에서 경로당, 마을회관 부지를 포천시에 기부 체납한 후 지은 건물들입니다. 토지를 기부 체납하신 수많은 분들이 함께 같이 어울려 잘 살기 위한 공익적 가치를 위해서 아끼던 토지를 동네 발전과 화합을 위한 숭고한 나눔의 뜻을 이해하고 감사하는 마음과 주민 화합 유도 및 갈등 해소, 차도 관련 고질민원 해결의 토대를 마련하고자 삼월 십팔일 신청 서식을 만들고 사월부터 구월 말까지 육 개월간 각종 회의와 주민대화 시 이 책자 발간의 당위성을 지속적으로 홍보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오일 군내면 기부채납 부동산 일제조사 계획을 수립하였고 시월 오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마을 이장님이 일 차로 기초자료를 조사했고 십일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군내면에서 기초자료를 수정하였습니다. 또한 구일까지 이장회의 주민자치회의 각종 회의의 검증 실시하고 올해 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십오 개 경로당 주민과의 대화 시 기부채납 책자 발행 홍보를 거쳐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삼일까지 이십오 개 경로당 회장님과 총무님들이 최종 검증을 실시한 후 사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최종 자료를 수정 확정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십팔 년 말까지 사십육 년간 관내 토지 소유자께서 포천시에 기부채납한 토지 현황은 총 팔백삼십칠 필지 십만 천이백삼십 평방미터라서 삼만 육백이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포천 종합운동장이 오천삼십일 평인데 여섯 배가 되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이 책자는 이십오 개 경로당, 군내 면사무소, 청송초, 유암초, 포천초, 왕방초, 군내 어린이집 등 국공립 어린이집, 포천여중, 포천남중, 포천고, 포천일고, 중앙도서관 등 육 개 도서관에 배치하여 늘 잘 보이는 곳에 비치하고 학생들 교육에 활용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포천시청 홈페이지와 군내면 홈페이지에도 영구 보존문서로 게시하고 포천시 시보에도 게시하는 등 기부 체납자 팔백삼십칠 필지 모든 분들이 숭고한 뜻을 길이길이 보존하여 후세에 귀감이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경과보고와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연제창 포천시의회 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천시의회 운영위원장 연제창입니다. 아, 먼저 군내면 토지 기부채납 책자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조영춘 의장님께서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아, 참석해 주셔서 축사를 그 해주셔야 되나 지금 박윤국 시장님과 그 중국 교류도시 방문 관계로 국외 출장 중이어서 제가 대신 축사를 하게 된 점 어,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토지 기부채납을 통해 군내 면민 화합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각 마을 이장님들과 이병현 군내 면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무엇보다 귀중한 재산인 토지를 공익을 위해 기꺼이 포천시에 기부해 주신 해당 토지주님, 토지주님들께 어, 구천여 군내 면민을 대신해서 어, 존경과 더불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군내 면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행복 증진을 위해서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을 기원드리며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병현 군내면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자꾸 여기 올라오게 돼서 본의 아니게 한데, 제가 아까 뭐 경과보고와 인사 말씀을 다 드렸으니까 그거를 가름하고요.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지금 건강, 소통 뭐 <laughs> 이런 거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혹시라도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누구의 뭐 지시라든가 지침에 의해서 한 것이 아니라 제가 와서 느끼고 보고 직접 현장에 나가서 보니까 상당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더 이상 놔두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제가 추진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부분은 제가 원판을 해가지고 내부 결제, 전자결제를 해놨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지금 그 후에 많은 갈등이 있는 부분에 있는 분들이 저는 확실합니다. 그 기부채납을 많이 할 거라고 보고요. 이 부분을 통해서 다시 이 판, 삼 판, 오 판, 뭐 열 판 뭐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기토가 되기를 기대해야 한다는 <laughs> 의미를 제가 갖고 이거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각종 동네에서 많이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골 아픈 그런 그 민원 현장에 이걸 가지고 가서 이장님, 노인회장님, 남여 새마을 지도자님께서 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뭐 그 민원이 조금 그렇게 하다가도 뭐 상당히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민원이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책자를 만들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뭐 <laughs> 다른 뭐 어떤 그 개념에 대한 말씀을 안 드리기로 하고, 하여튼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 다행히 어치저녁에 뭐 비가 많이 오다가 오전에 그친다고 하더니 비가 다행히 그쳐가지고 천만 다행인 것입니다. 앞으로 농번기 시작됐기 때문에 좀 그 농번기 일하시면서 경운기라든가 각종 그 기계 운전 잘 하시고요. 또 오늘 여러 가지 뭐 행사가 <laughs> 많아서 바쁘셔가지고 많이 참석하신다고 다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인희 단체장 협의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인입니다. 아니, 바쁘신 철에도 이렇게 많이 저 군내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음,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우리 면의 이 지금 기부채납 발간을 면장님이 오시자마자 시작한 일인데 너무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면장님 전 직원과 면장님이. 그래서 오늘 같은 기쁜 날을 오늘 맞이하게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이장님을 비롯해서 각 직능단체 회장님들한테 어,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군내면이 이게 그 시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시발전에. 아, 작년도 표지석을 세우자마자 포천시 예타면제 전철까지 확정이 된, 그래서 군내면이 꼭 뭐든지 시발전이 되는 이런 그 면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군내면 기부채납 부동산 일제조사 책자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전달은 이병현 면장님께서 이장단을 대표하여 박인희 이장협의회장님께 전달이 있겠습니다. 네, 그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제가 뭐 이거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이거 우리 저기 면장실에도 있지만 이거는 단결, 소통, 화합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수백 년 동안 영구 보존문서에 이 함께 같이라는 그때 그 기억 여러 가지 그런 걸 위해 가지고 또 도로 걷던 게 다 함께 같이 소통, 화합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앞에 겉표지 넣은 거다 이런 이해 설명을 제가 드리는 것이고요. 이걸 자꾸 왜 갖다 붙이냐, 뭐 이거 다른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보충 설명을 드린 건데 그렇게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이 책자는 제가 한 말씀 좀 더 드리면은 지금 뭐 거의 제가 백 퍼센트라고 자신 확신을 못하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다 보셨는데 여성 그 여자 부녀회장분들이 못 다 보셨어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자리를 다 해놨으니까 잠깐 동네 걸 안 되거든요. 동네 걸을 보면은 잠깐 모셔서 마지막 오늘 최종 확정을 해서 이달 중에 다 책자를 해가지고 대백과사전처럼 두꺼운 겉표지 해가지고 다 나눠드릴 거니까 마을별 하나 학교 다 나눠드리고 그 면사무소, 파출소, 그 저 지소 이런 데도 다 나눠드릴 거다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중요한 설명을 좀 드린 이유는 <laughs> 혹시라도 뭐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왜 오늘 여기 책자를 안 가져왔냐? 다 해놨는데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네, 이상으로 군내면 기부채납 부동산 일제조사 책자 발간 기념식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를 시청해 주셨는데요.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안 하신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우측 화면 바로 밑에 보면 빨간 구독 신청이 있는데 구독 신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구독 신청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 자부심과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저에게 많은 구독 신청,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